여러분 반갑습니다. 쉬운 성경암송학교 김진갑 목사입니다. 오늘은 기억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억력, 누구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십, 오십 대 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암송해 보세요라고 권하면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엄두가 나지 않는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무엇을 기억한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부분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억력이 점점 나빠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기억력에 영향이 별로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뇌의 신경세포는 나이가 들면 줄어듭니다. 사람의 뇌에는 약 천억 개의 신경세포가 있고 하루에 수만 개씩 죽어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뇌 중에서도 기억과 학습에 관여하는 해마의 신경세포는 노력 여하에 따라 늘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해마의 신경세포가 늘어나는 사람의 경우에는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을 별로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 연구가의 연구를 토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천 년 런던 대학의 인지신경학자인 엘리노 맥과이어 박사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것은 뇌신경세포는 성인이 되어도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연구하게 된 동기는 맥과이어 박사가 우연하게 떠올린 의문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박사는 평소에 런던의 택시기사가 시가지의 복잡한 길을 틀리지 않고 운전할 수 있다는 사실에 흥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택시기사의 뇌와 일반인의 뇌를 자세하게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택시기사의 머릿속 일부분인 해마라고 불리는 부분이 일반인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테랑 기사일수록 해마의 발달이 두드러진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 대해서 맥과이어 박사는 언제나 길을 찾을 때 받는 자극이 뇌의 변화를 불러왔다고 추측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머리를 쓰면 쓸수록 두뇌 신경세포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기억력이 좋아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 노력 가운데 하나로 성경 암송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연상기억법으로 만든 제 동영상을 보시고 기억하는 훈련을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기억에 대한 정보들이 정말 많은데 영어 단어를 외우든 역사 공부를 하든 대부분의 강사들이 추천하는 것은 바로 연상기억법입니다.
실제로 저에게 오셔서 암송을 했던 집사님 중에는 기억력이 매우 좋아졌다는 말씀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 끝으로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방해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여러 요소들이 있겠지만 가장 좋지 않은 것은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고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은 어느 순간에 기억력이 빠르게 감퇴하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강도 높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에 빠지게 되면 기억의 입구라고 하는 해마의 신경세포가 점점 사멸해서 해마 그 자체가 작아져 버리기 때문에 오는 결과입니다. 노년의 아내와 사별한 할아버지의 기억력이 한순간에 저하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이는 배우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인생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로 해마가 손상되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사고도 기억력을 떨어뜨린다고 하니 앞으로는 긍정적으로 사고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이와 반대로 즐겁게 지낼수록 기억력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영적인 큰 기쁨을 누리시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